암호화폐 급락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억만장자 기업가인 마크 쿠반이 간밤 암호화폐 하락세를 보니 제이의 닷컴버블이 떠오른다고 트윗했습니다. 닷컴버블은 이천 년대 초에 일어나 인터넷 기업들을 강타했었는데요. 버블은 인터넷 관련주들의 valuation이 빠르게 높아지면서 나타났고 결국 이천일 년 버블이 붕괴되면서 미국 증시는 약세장으로 진입했습니다. 많은 인터넷 기업들은 이 과정에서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의 암호화폐 급락세가 이때 닷컴버블과 흐름이 비슷하다는 건데요. 쿠반만의 주장은 아닙니다. 앞서 지난해 칠월 일찍이 메타와 트위터에 투자하며 선구안을 앞세웠던 백만장자 게리 베이너척도 비슷한 주장을 했었는데요. 베이너척은 엔에프티와 암호화폐가 구십 년대 후반 인터넷 관련주와 비슷한 등락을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당시 베이너척은 인터넷주들은 그 가치가 너무 일찍 치솟았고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닷컴버블 당시에도 이베이, 구글, 아마존 등의 기업이 존재하고 있었다라고 덧붙였죠. 지금은 삭제된 트윗이지만 당시에도 쿠반은 베이너척의 발언에 동의한다고 트윗했습니다. 쿠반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정도의 소수 암호화폐만이 이베이, 아마존과 같은 기업처럼 살아남고 성장할 거라고 전했습니다. 쿠반은 닷컴버블의 충격이 본격화되기 직전에 사업체를 매각한 인물로도 유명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자신이 공동 설립한 생방송 웹사이트를 야후에 오십칠억 달러에 매각했는데요. 증시의 변화를 빠르게 포착해내는 쿠반이 내놓은 예측, 과연 들어맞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였습니다.